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아, 자동차 보험과 집보험 가입에 대한 최근 동향에 대해서 말씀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최근에 자동차 보험이나 집보험 회사로부터 갱신을 해주지 않겠다는 non-renewal notice를 받으시는 분들이 종종 있습니다. 캘리포니아주에서 이렇게까지 상황이 전개된 데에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, 첫 번째는 아, 자동차 사고가 클레임이 많아졌고요. 두 번째는 산불 위험이 높아졌다는 것이며, 세 번째는 이러한 요소들로 인해 보험사는 보험료를 올려야 하는데 여러 가지 복잡한 아, 주 규정으로 인해서 보험료 인상이 쉽지 않다는 것입니다. 그래서 어, 많은 보험회사들이 캘리포니아주에서 더 이상 보험을 받지 않겠다는 입장이며, 받더라도 차를 직접 가지고 에이전트 사무실에 가서 검사를 받는다든지 일 년치 또는 반년치의 보험료를 일시불로 납부하게 하고 있으며, 그동안 낮은 보험료로 많은 고객층을 만들었던 가이코 보험회사도 캘리포니아에 있는 모든 사무실을 닫았고 온라인으로만 견적을 제시하고 있는 실정입니다. 아, 캘리포니아주에서는 자동차 보험료를 책정할 때 아, 운전 기록과 운전 경력, 그리고 일 년 운행 마일리지, 이 세 가지를 보며 운전 기록상의 벌점이 일 점 이하이면 아, good driver로 이십 퍼센트 discount를 해줍니다. 보험료를 discount 해줍니다. 이외에도 집보험과 같이 가입하면 multi-policy discount를 적용해서 자동차 보험료를 인하해 줍니다. 그렇지만 요즘은 아, 그 규정마저 깨지고 있고 운전 기록이 좋으면 무조건 매년 보험료가 인하되었는데 요즘은 그렇지가 않습니다. 아, 결론적으로 자동차 보험료 인상폭이 오에서 십 퍼센트로 그다지 크지 않은 경우에는 그대로 현재 보험사를 유지하시고, 보험료가 삼, 사십 퍼센트 이상 인상되었다면 본인의 운전 기록이 좋고 또 본인 소유의 집이 있으면 다른 보험사로 옮기는 것을 고려하시기 바랍니다. 여기서 본인 소유의 집이 있는 경우를 언급하는 것은 보험사에 따라서 우대하는 규정이 있기 때문입니다. 아, 집보험의 경우에는 그 현재 보험사에서 갱신을 안 해주고 다른 보험사에 견적을 요청했는데도 산불 위험 지-, 지역이나 이전 클레임 기록 등으로 인해서 받아주는 것이 없다면 정부가 운영하는 캘리포니아 Fair Plan, 저희가 씨에프피라고 하는데요. 이라는 회사를 통해서 견적이 가능하므로 한번 알아보시기 바랍니다. 이 회사는 주로 산불 coverage만 아, 제공하는 경우가 많아서 어, 기타 사고나 손해로 인한 보상은 따로 보험을 가입하는 것도 보험료를 절감하는 방법입니다.